머리 대고 꼬리지 않는다. 이게 다 성경인데, 권찰들이 자기 맡은 식구들이 모든 면이 잘 되도록 그렇게 지도하면 권찰도 하나님 앞에서 모든 면이 잘 되고, 자기 맡은 식구가 다 실패되고 잘못되면 우리들도 다 실패되고 잘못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나무를 모르거든 그 열매를 보아 알라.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바로 하는지 잘못하는지 그것을 우리는 외모만 보고 잘 모릅니다. 왜? 너무 사람은 간교하고 그 복술이 많기 때문에 외식을 하니까 성자 같으나 하나님이 저주받을 자가 있고, 또 다른 사람이 아주 죄인이라고 그렇게 마구 집중 공격함을 받는 사람으로서 의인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나타난 것을 보고 판단하는 이 가견적 판단이라 하는 것은 그것이 별로의 정확지를 못합니다. 그러기에 그 나무를 모르거든 열매를 보알라, 그 말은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신앙생활이 잘됐는지 잘못됐는지 그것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축복 역사가 어떻게 하고 있나 그것을 보아서 알라는 거기에 대한 성구도 됩니다. 그러기에 잘 믿으면 제일 껍데기가 물질 축복으로 물질면이 축복받아 잘 되고, 또 그 다음에는 둘째 껍데기는 그 사람이 하는 일에 하나님이 같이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실족함이 없고 모든 것이 다 잘 되어 형통해지고, 또 그러다 보면 실제로 그 사람이 변화돼서 행위가 변화됩니다. 그 사람의 행위가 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빛의 행위가 되어지고, 그러고 보면 그렇게 하다 보면 그만 그 사람이 변화가 되어버립니다. 그게 있으면 그저 우리가 안심할 수가 있고, 만일 자기가 신앙 지도하는 사람이 이 껍데기에 아름다움이 나타나지 못하면 무언가 원찰된 우리는 몰라도 그 속에 무엇인가 있다는 것을 아야 판정 지어놓고 그것을 찾도록 노력하고 그 본인에게도 찾아보라고 노력을 해서 자꾸 찾아가지고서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하나 정리되면 모든 면이 하나 정리되고 또 둘 정리되면 모든 그 면에 둘이 차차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서의 잘못된 게 정리되면 하나님이 세세 동행하시고 이래가지고 되는 것이니까 여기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면 자꾸 우리는 우리가 돈이 있어 돈을 준다 해도 그거 가지고 감당 못합니다. 돈이 많아서 돈을 준다 해도 하나님이 전대 밑구멍 떨어진 데에 넣으면 다 달아나 비리고 또 바람이 불어서 다 날아간다 하기 때문에 도와줄 것도 없을 뿐 아니라 도와줘도 안 됩니다. 또 그 사람에게 아무리 갖다가서 땅의 것을 욕심내서 부지런히 하라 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면 안 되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데에는 사람이 변화돼야 됩니다. 이러니까 이 사람은 무엇이 들어서 이 사람을 망치고 있나? 또 이 사람이 변화하고 싶은데 변화를 못하고로 방해자가 뭐 있나? 이래서 어쩌든지 새 사람이 돼야 모든 영육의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인데 새 사람 안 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식구들이 어쩌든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해야 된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는 데에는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돼야 된다.
하는 요것을 그들이 그저 자꾸 귀에다가 일러듣기 가지고 그만 그들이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는 자기 뼈에 박힌 이 상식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차차 새 사람으로 변화돼 나갈라고서 자기가 새 사람으로 변화되려고 성화되려고 애를 쓰면 그는 참 안심할 수 있는 교인이요, 잠시 잠깐 후면은 좋은 날과 생명의 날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가 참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일은 하지 않고 이 땅의 것을 욕심내서 날뛰면은 조만간에 그 사람은 멸망이 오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살펴서 어쩌든지 자기 맡은 식구들이 차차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온전한 사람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진리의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강조해야 됩니다. 이 일에 대해서 아주 우리가 주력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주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주님에게 대해서 징계나 받지 얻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라 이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덕면도 깨끗해야 되겠고 또 금전거래 여수면도 깨끗해야 되겠고 또 인연관계 서로 약속면도 깨끗해야 되겠고 자기 의무와 책임과 본분면도 깨끗해서 다 깨끗이 하나도 거리낄 것이 없고 정죄나 원망받을 것이 없게 그렇게 깨끗한 사람이 되도록 자꾸만 우리가 노력하면 축복이라 하는 것은 오지 말라 해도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 사람이 되는 이 수고와 노력이 자기 맡은 식구들에게 그저 뜨겁게 역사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이 권찰회로 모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이 요구하시는 사람을 나타내사 다 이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주님이 소원하시고 여기에 따라서 축복해 주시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서북교회에 속한 유치반, 중간반, 장년반, 낙심한 유치반, 중간반, 장년반, 믿어 구원받을 유치반, 중간반, 장년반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입어서 거룩한 사람으로, 진리의 사람으로, 우의 사람으로 변화받기를 힘쓰는 온 식구들이 되게 하사 주님의 노를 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영육과 모든 금세 내서의 축복받아 은혜로 부강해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일꾼으로 세움받아 싸우니 이 일에 똑똑히 보고 똑똑히 살피고 구부러짐이 없는 곧은 모든 지도와 교훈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